안녕하세요. 책사랑오죽헌입니다. 신•인간혁명 제십 권 백육십칠 페이지부터입니다. 저자는 이케다 다이사쿠, 펴낸 곳은 화광신문사입니다. 행풍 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야마모토 신이치의 멕시코 방문을 계기로 멕시코 지부는 욱일이 솟아오르듯 환희의 대전진을 시작했다. 멤버 오백 명을 달성하여 멕시코 올림픽을 맞이합시다. 그것이 멕시코 동지의 모토가 되었다. 지부장 라우로 이하다테도, 지부 부인부장 지사코 이하다테도, 남자부의 책임자 나카타 스네미스도 모두 진지하게 투쟁했다. 각자가 자기 혼자 되는 한이 있어도 야마모토 회장과 했던 맹세를 반드시 달성하자고 결의하고 있었다. 모두가 혼자 일어, 일어섰던 것이다. 같은 목적을 향해 모두가 일어섰을 때 그곳에 참된 단결이 생겨나 힘이 솟는다. 이것은 영원의 법칙이라고 해도 좋다. 반대로 아무리 사이가 좋아 보여도 서로 의지만 하고 있다면 오합지졸에 불과하여, 불과하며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없다. 이 나라 사람들에게 행복의 철학을 가르쳐주고 싶다. 멤버들은 열심히 기원하며 이거리 저거리에서 우인들에게 불법을 알려갔다. 그 속에서 일본계 이외의 멕시코인도 계속하여 입신하기 시작했다. 일 년이 지났을 무렵 멤버는 백 세대가 되어 있었다. 이십육 세대에서 시작하여 네 배 가까운 비약을 달성한 것이다. 이하다테의 집에는 항상 누군가가 실례자를 데리고 왔다. 이곳에서는 날마다 불법 대화가, 불법 대화의 꽃이 피어났다. 이하다테 부부는 불법 대화와 근행 지도를 위해 어느 곳에나 용기 있게 달려갔다. 차로 일주일이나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지역까지 달려간 일도 있었다. 어느 지구부장의 차는 너무 많이 달린 탓에 산악지대에 이르면 과열로 서기 일쑤였다. 라지에터에 물을 넣어 물을 찾아 넣을 물을 찾아 몇 번이나 계곡 밑까지 내려가는, 내려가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모두 의기양양했다. 사랑하는 멕시코를 행복의 바람이 부는 평화의 정원으로 만들고 말겠다는, 만들고 말겠다는 태양처럼 타오르는 마음이 있었다. 신이치가 방문한 지 이 년 후 멕시코 지부는 약 이백오십 세대가 되었으며 이해 오월에는 총지부가 결성되었다. 그리고 올림픽이 열리는 천구백육십팔 년을 맞이했다. 멕시코에서는 이해 오월 이십오일에 총회를 계획하여 최선을 다해 이날까지 무려 칠백 세대를 달성한 것이다. 사람 수로 말하면 목표로 했던 오백 명이, 오백 명의 두 배가 넘는 수였다. 신이치와 했던 맹세를 멋지게 지켰던 것이다. 멕시코를 뒤로한 야마모토 신이치 일행은 로스앤젤레스를 경유하여 샌프란시스코로 향했다. 신이치가 멕시코에 체재하는 동안 이사인 구로키 아키라를 비롯한 네 명의 파견 간부는 선발대로서 샌프란시스코에 들어가 지구부장 회의와 교학시험을 담당했다. 그리고 신이치가 샌프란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한 다음 날인 이십 일에는 파견 승려가 출장 수계를 하였다.
샌프란시스코에는 천구백육십삼 년 말에 회관이 개관된 이후 멤버의 활동도 더욱더 탄력이 붙어 빠른 확대를 거듭하게 되어 수계를 받고자 하는 희망자가 많았다. 당초 샌프란시스코에는 이 회로 나누어 수계를 실시할 예정이었지만 희망자가 계속해서 찾아와 결국 육 회에 걸쳐 하였다. 신씨는 이곳에서는 샌프란시스코의 지부장이 된 다트 오자키를 격려하는, 격려하는 데에 전혼을 기울였다. 오자키는 신씨의 운전을 해주기로 되어 있었다. 신씨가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한 것은 십구 일 저녁 열 시가 넘은 시간이었으나 그는 호텔에 도착하자 오자키와 간담했다. 피곤했지만 샌프란시스코 체재 중에 오자키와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이때밖에 없었기 때문이었다. 일본계 이 세인 다트 오자키는 삼십 대 중반의 공군 대위로 일 년, 일 년쯤 전부터 신심을 시작했다. 그는 그전까지 학회에 대해서는 극히 회의적이었다. 오자키가 불법을 만난 것은 신장병이라는 중병으로 고생해온 아내가 먼저 입신한 것이 계기가 되었다. 학회원은 오자키의 부인이 의사로부터 앞으로 일, 이 년 정도 살 수 있는 시한부 생명이라고 진단받은, 진단받은 것을 모르고 강한 어조로 부인의 병은 반드시 좋아진다며 오자키에게 신심을 권유했다. 오자키는 그 말에 반발했다. 의사도 틀렸다고 하는데 근거도 없는 말로 희망을 준다는 것은 무책임하지 않는가. 오자키는 적당히 둘러대는 것을 몹시 싫어했다. 그는 공군 대위였, 대위였지만 그 지위도 부단한 노력의 결과로 오른 것이다. 오자키는 십 세 때 결핵으로 어머니를 잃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자 일본계는 수용소에 들어가게 되었으며 오자키 일가족도 오리건주에 있는 수용소에 억류되었다. 그는 그 오 년간을 이곳에서 지내야 했다. 수용소에는 정규학교가 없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후 오자키는 몇 살이나 어린 아이들과 함께 책상에 앉아야만 했다. 그는 고학으로 고등학교까지 진학하였으나 이번에는 아버지가 불의의 사고로 타계하였다. 시련의 열풍이 수없이 덮쳐왔지만 그는 이를 악물고 끝까지 노력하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공군에 입대했다. 제이 차 세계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계로 구성된 사사이 부대가 혁혁한 무운을 세워 칭찬받는 것을 보고 군대라면 인종이나 가문에 관계없이 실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다. 근면한 노력가, 노력가인 그는 군대에서 착실히 승진을 거듭했다. 이윽고 오자키는 일본에 부임한다. 거기에서 알게 되어 결혼한 아내가 아이코였다. 그러나 그 사랑하는 아내의 지병인 신장병이 악화되어 목숨도 위태로울 정도가 되고만 것이다. 오자키의 낙담은 컸지만 스스로의 신념으로 인생을 개척해온 그의 자존심은 병을 고치는 종교를 인정할 수가 없었다. 또 사람의 약점을 파고드는 듯한 말투에도 화가 치밀었다.
더욱이 그는 일본에서 학회가 공명정치연맹을 만들어 정계에 진출한 것을 보고 위험한 의도를 감춘 종교단체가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남모르게 결의했다. 나는 군인으로서 창가학회의 검은 음모를 파헤쳐 보이겠다. 오자키는 차분한 성품이었지만 마음속에는 강한 정의감과 정열을 간직하고 있었다. 그는 우선 좌담회에 참석해보았다. 좌담회에서는 참석자가 여러 가지 신앙체험을, 참석자의 여러 가지 신앙체험을 들을 수 있었다. 경쟁으로 극복한 체험담이 있는가 하면 병고를 극복한 체험도 있었다. 때로는 너무나 감격하여 눈물로 말문이 막히는 사람도 있었다. 그런 이야기가 거짓은 아닐 것이라고 오자키는 생각했다. 또 참석자의 표정은 밝았으며 절 냄새나는 고리타분함은 전혀 없었다. 또 중심자인 남성도 성실하게 보였다. 종교단체의 리더들에게 있을 법한 신비적이고 뭔가 수상적인 것인 수상적인 것인 수상적인 것이나 권위는 전혀 없었다. 이윽고 중심자를 둘러싸고 질의응답이 시작되었다. 모두가 털어놓는 솔직한 질문에 명쾌하고 정중하게 확신을 갖고 대답했다. 참석자 중 한 사람이 물었다. 조금 전에 체험담에도 있었지만 왜 신심을 하면 병이 낫는 겁니까? 오자키가 가장 듣고 싶었던 것이었다. 중심자인 남성이 대답했다. 결론부터 말하면 신심으로 불계라는 최고의 생명이 용연되어 강한 생명력이 생김으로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똑같은 병이나 상처에 똑같은 약을 사용하여 치료해도 빨리 낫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좀처럼 낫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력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력의 원천이 신심입니다. 중심자인 남성은 이어서 인간의 마음과 육체와는 불의의 관계가 있다는 것을 여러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 인간의 일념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또 불법은 결코 의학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병에 걸리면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불법은 도리이기에 의학의 힘을 유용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병을 극복하는 근본적인 힘은 자기 자신의 생명력입니다. 논리정연한 대답이라고 오자키는 생각했다. 오자키는 그 후에도 학회의 회합에 참석해보았다. 그가 가장 놀란 것은 타인을 배려하는 멤버들의 마음이었다. 암 선고를 받, 암 선고를 받은 나이 든 부인을 위해 멤버 몇 사람이 매일 용기를 북돋기 위해 방문함과 동시에 필사의 힘으로 건강이 회복되기를 기원하고 있다고 했다. 그리고 어느 한 멤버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이 불법으로 행복해졌습니다. 그래서 불법을 나와 관계 있는 모든 사람에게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한 사람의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 것과 세계의 평화는 같은 뿌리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학회에 대한 오자키의 견해는 차츰 크게 바뀌어갔다. 그때까지 그는 병이 낫는다는 소문, 낫는다고 소문내는 수상적인 종교는 사회에서 유리되어 비밀스러운 의식 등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학회는 그렇지 않았다.
사회에 열려진 대화의 장으로서 좌담회를 활발히 개최하고 멤버는 좋은 시민이어라 라는 슬로건 아래 사회에서 직장에서 제일 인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다. 또 교조의 독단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근본이 되어 있는 것은 니치렌의 유문을 수록한 어서라는 두꺼운 책이었고 불교의 가르침이었다. 모두가 야마모토 회장이라는 젊은 리더에 심취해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은 인격적인 촉발에 의한 부분이 큰 것 같았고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회장은 대화를 중시하는 인물인 것 같았다. 자신의 눈과 귀로 참가학회를 검증해본 오자키의 결론은 입신이었다. 학회에 있는 것은 검은 음모가 아닌 사람들의 행복과 세계 평화를 구축하려는 순박하고 기개 높은 이상이라는 것을 확신한 그는 오로지 학회 활동에 힘썼다. 맹렬하게 광포를 위해 뛰었다. 새크라멘토로, 몬테레이로, 프레즈노로 두 시간 세 시간씩 차를 몰며 광포 개척의 길을 힘차게 추진해갔다. 그리고 저 에티원드에서 개최된 문화제가 열린 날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지부장에 임명되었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머물던 호텔방에서 오자키가 입신하기까지의 경위를 듣고 힘차게 말했다. 일본계 이세인 당신은 일본인에 관한 것도 미국인의 사고방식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인은 일본의 문화나 전통 속에서 불법을 받아들여 그것을 미국인에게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 때문에 불법의 본의가 아닌 부분에서 미국인이 당혹스러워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인이 잘 이해하고 납득하도록 불법을 전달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을 당신에게 부탁하고 싶습니다. 미국의 광선유포는 결코 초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불법의 세계란 이렇게도 즐거운 것인가, 이렇게도 충실한 것인가, 이렇게도 훌륭한 것인가 하고 실감하며 납득해가는, 납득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핵이 되어 불법은 넓혀져 갑니다. 화려한 것에 눈을 빼앗겨 일시적으로는 크게 발전한 것처럼 보여도 그 기본을 잃고 만다면 미국의 광선유포는 실패합니다. 초조해야 할 것 없이 모두가 신심의 훌륭함을 진심으로 납득해갈 수 있는 조직을 만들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리더의 책임은 무겁습니다. 미국이 성공했는가 실패했는가는 삼십 년, 사십 년 후에 모두 밝혀지게 됩니다. 오자키는 야마모토 회장의 말을 생명에 새기겠다는 마음으로 듣고 있었다. 신이치는 마지막에 그의 손을 굳게 잡고 나를 대신하여 샌프란시스코를 부탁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나서 일본에서 가져온 신이치의 저서 과학과 종교에 사인하여 오자키에게 선물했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이박한 후 시애틀 그리고 하와이의 호놀룰루를 둘러보고 팔월 이십오일에 귀국했다.
시애틀에서는 호놀룰루에서도 시애틀에서도 호놀룰루에서도 신이치는 중핵이 되는 간부의 육성에 힘을 쏟으며 개인 지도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 또 신이치가 방문한 각지에서는 동행한 승려, 승려가 출장 수계를 하였는데 그 합계가 천백칠십 명이나 되었다. 오 년 전 시월 신이치가 처음으로 미국의 대지를 밟았을 때까지 밟았을 때 가장 많은 사람이 모인 저 로스앤젤레스 지부 결성식에서도 백수십 명 정도에 지나지 않았다. 그런데 이번에는 수계를 받는 사람만 일천 명이 넘는 것이다. 그때를 생각하니 참으로 격세지감을 느꼈다. 세계 강포의 이런 전진을 과연 누가 예상했겠는가. 여하튼 지금 또 새로운 행풍을 일으키며 신이치의 미국, 멕시코 방문은 끝이 났다. 귀국한 야마모토 신이치는 쉴 틈도 없이 국내 회원들을 격려하기에 분주했다. 그는 이에 사월부터 오월에 걸쳐 도쿄 각 본부의 지부 간부와 기념 촬영을 하였는데 그 멤버들의 기쁨이 대단히 컸기에 전국의 지구 간부와 기념 촬영을 하기 위해 각지를 돌아, 각지를 돌았다. 그러자 이번에는 반장이나 반 담당원들로부터 저희들도 야마모토 선생님과 함께 꼭 기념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라는 소리가 일어났다. 본부에도 기념 촬영의 실현을 요망하는, 요망하는 몇백 통의 편지가 날아들었다. 당시 학회 조직은 최전선 조직으로서 조가 있고 몇 개의 조가 모여 반이 만들어지고 여러 개의 반이 지구가 되고 여러 개의 지구가 지부가 되었다. 만약 반 간부와 기념 촬영을 하게 된다면 신이치는 지금보다 몇 배 이상의 힘을 쏟아야 했다. 본부에서는 이사장인 주조기요시를 중심으로 반장, 반 담당원의 기념 촬영권을 검토했지만 야마모토 회장의 일정 등을 생각해 볼 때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났다. 그 보고를 듣자 신이치는 말했다. 정말로 무리한 일인가? 일정을 잡을 수 없는가? 나는 회장은, 나는 회장은 회원의, 회원을 위해 있고 회원에 대한 봉사가 본부의, 본부의 제일의 사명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 내 몸은 걱정하지 않아도 좋으니 다시 한번 잘 검토해주게. 나는 반 간부와 기념 촬영을 꼭 하고 싶네. 신이치는 할 수만 있다면 광선유포를 위해 노력해온 모든 동지를 기념사진에 담아 그 공로를 칭찬해주고 싶었다. 그러나 동지의 수는 너무나도 많다. 그래서 적어도 지구부장, 지구 담당원과 함께 각 지구를 뒷받침하고 있는 반장, 반, 반 담당원분들에게도 기념 촬영을 해드리고 싶은 것이 신이치의 결, 신이치의 결의였다. 학회 본부에서는 다시 반 간부들을 대상으로 하는 기념 촬영을 실시하는 방향으로 검토하였다. 그리고 신이치의 일정을 조정해 우선 시월 삼일에 간사이에서 반장 반, 단, 반, 반담 당원들과 기념 촬영을 하기로 했다. 간사이에서는 재빨리 준비를 시작하여 오사카 부 후세시, 현재의 히가시오사키시의 체육관을 촬영 장소로 정했다.
이번 촬영 대상자는 오사카부 내부 각 본부, 지역에 해당, 지역에 해당 소속된 반장, 반 담당원으로 하였으나 그래도 모두 이천사, 모두 이만 사천 명이 되었다. 가령 오십 명 단위로 촬영한다면 사백팔십 회가 된다. 입장과 퇴장, 정렬, 촬영 등으로 한 그룹에 오 분씩 걸린다면 사십 시간이라는 계산이 나온다. 이래서는 도저히 대응할 수 없다. 운영을 맡은 간사이 멤버들은 머리가 아팠다. 수십 명 단위로 찍는다고 발상을 접고 발상을 접고 일 회의 촬영 인원수를 최대한으로 늘릴 수밖에 없었다. 그렇지만 대형 필름을 사용하여 찍는다 해도 모두의 얼굴이 선명하게 나오게 하려면 기껏해야 수백 명이 한도다. 검토 끝에 오백 명을 한 그룹으로 하여 십이 개, 십이 계단의 촬영대를 만들어 그 위에 줄지어 서서 사진을 찍기로 했다. 또 체육관 내에 세 개의 촬영대를 설치하여 일 회의 입퇴장으로 천오백 명을 촬영하기로 했다. 조금이라도 진행을 신속히 하기 위해 지혜를 짜낸 것이다. 또 선명한 사진을 위해 조명도 특별히 설치하기로 했다. 세 개의 촬영대는 약 백 명의 남자부가 이틀 밤낮으로 작업하여 만들었다. 사용한 목재는 통나무 육백 개, 각목 이천 개, 합한 육백 장이었다. 이 촬영대가 완성된 것은 기념 촬영 당일인 삼 일 오전 세 시 반이었다. 그로부터 한 시간 후인 오전 다섯 시에는 일찍이 임원이 체육관에 집합하여 회의를 시작하였다. 이만 사천 명이 기념 촬영을 하는 전대미문의 날이 드디어, 드디어 밝아오고 있었다. 기념 촬영은 열두 시에 시작함에도 불구하고 오전 열 시가 되자 벌써 대기 장소인 공원에는 참가자들로 가득 메워졌다. 모두 단정한 복장에 머리를 가다듬고 온 사람들의 얼굴은 밝고 상쾌했다. 시월 삼일에 야마모토 선생님과 기념 촬영이 있다. 이렇게 연락을 받은 반장, 반담 당원은 모두 뛸 듯이 기뻐했다. 진을 베끼는 것은 사진이니까 절복도 하지 않고 기념 촬영에 참가한다면 패기 없는 얼굴이 영원히 남고 만다. 큰일이다. 모두 광선유포를 위해 열심히 투쟁한 모습을 이 사진에 남기려고 절복과 창제에 힘썼다. 그리고 경쾌하고 씩씩하게 촬영 장소에 달려온 것이다. 한편 야마모토 신씨는 며칠 전부터 감기에 걸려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 목이 부은 데다 열까지 떨어지지 않아 몸이 무거웠다. 그러나 제일선에서 활약하는 반장, 반 담당원이 기념 촬영을 얼마나 기대하고 있으며 또 이날을 목표로 어떻게 노력해왔는가를 생각하면 가지 않을 수가 없었다. 정오가 되기 전에 신씨는 촬영 장소인 체육관의 모습을 나타냈다. 체육관에 설치된 세 개의 촬영대에는 장년부 반장이 오백 명씩 줄지어 긴장한 얼굴로 기다리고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마모토 회장과 직접 만나는 것이 처음이었다. 신이치는 장내에 들어서면서 밝은 얼굴로 인사했다. 돈벌이는 괜찮습니까? 그의 오사카 방언을 듣자 참가자의 굳어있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다. 그리고 장내의 한편에서 많이 벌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신이치와 간사이 벗의 마음은 바로 하나가 되었다. 촬영에 들어갔다. 번쩍하고 플래시가 빛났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신이치에게는 그 빛이 새삼 눈부시게 느껴졌다. 첫 촬영이 끝나자 부이사장인 하루키 세이이치로가 휴대 마이크를 사용하여 입신한 지 몇 년째인지를 멤버에게 물었다. 신이치가 준비해온 색지 등의 격려품을 증정하기 위해서였다. 우선 신심하신 지 십이 년 이상 되신 분은 손을 들어주세요. 손을 든 사람은 고작 두세 사람뿐이었다. 그러면 신심하신 지 십일 년째 되는 분은 이번에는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다. 그러면 십 년째, 십 년째 되신 분이 있습니까? 사분의 일 정도의 사람이 일제히 손을 들었다. 입신 십 년째라면 천구백오십육 년에 신심을 시작한 사람들이다. 다시 말해 천구백오십육 년은 민중 승리의 새로운 역사를 열기 위해 야마모토 신이치가 도다 조세이의 명을 받고 간사이에 파견된 해였다. 그리고 오월에는 신이치가 담당한 오사카 지부가 일만 천백십일 세대의 절복이라는 불멸의 금자탑을 세워 상승 간사이의 초석을 구축했던 것이다. 그가 일으킨 이 확대의 큰 파도, 파도 속에서 신심을 시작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반장 반 담당원으로서 공덕의 빛을 받으며 광포의 대공에서 늠름하게 난무하고 있었다. 신씨는 모두를 밝은 미소로 감싸며 말하기 시작했다. 오늘은 여유있게 이야기를 할 수 없어 유감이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더욱더 오래오래 살아주세요. 많은 제목을 불러주세요 라는 것입니다. 특히 큰 괴로움에 직면해 있는 분은 오십만 편, 백만 편, 이백만 편을 진지하고 착실하게 부르며 기원해가는 것입니다. 우주 근본법의 당체인 최고의 어본존입니다. 어찌 해결되지 않는 괴로움이 있겠습니까? 인생에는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지고 있는 것은 자신의 약함의 그 원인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자녀들은 일본은 물론 세계의 평화를 위해 일, 세계의 평화를 위해 일체의 무대에서 자유자재로 활약하도록 모든 길을 열어놓겠습니다. 미래는 반석입니다. 안심하고 싸워주세요. 그리고 일부러 사진도 같이 찍었으니 함께 상적, 상적강토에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라는 힘찬 소리가 울려 퍼졌다. 바쁘게 눈을 깜빡거리며 눈물을 참는 사람도 있었다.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사람도 있었다. 모두의 얼굴은 상기되어 있었다. 모두의 얼굴은 빛나고 있었다.
신이치의 한 그룹의, 신이치는 한 그룹의 촬영이 끝날 때마다 전력을 다해 격려했다. 첫 번째 세 그룹이 촬영을 마치자 새로운 멤버들로 교체되었다. 이번에는 한 그룹이 촬영을 하는 동안 다른 두 그룹이 촬영대에 줄을 서게끔 할 계획이었으나 입장하고, 입장하고 퇴장할 때 바닥에 흔들려 촬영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룹을 한꺼번에 교체하기로 했다. 그 교체 시간은 신이치에게는 귀중한 휴식 시간이었다. 그러나 신이치는 장외에서 기다리고 있는 멤버들을 격려하, 격려하러 나갔다. 체육관을 나선 신이치는 대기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말을 건넸다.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말, 말씀, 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말입니다. 신이치의 모습을 보자 멤버들은 환호성을 올렸다. 신이치는 멤버들 속에 목발을 짚고 서 있는 오십 세 전후의 남성을 보고 가까이 다가가 말을 붙였다. 다치셨습니까? 하루빨리 완쾌하세요. 그리고 언제나 건강하게 살아가세요. 신이치는 이 장년에게 염주를 선물했다. 바로 다음 촬영이 시작되었다. 신이치는 촬영이 끝날 때마다 마이크를 손에, 손에 들고 힘이 있는 한 멤버들을 격려했다. 생명을 쥐어짜는 듯 혼신의 힘을 다한 지도였다. 부어오른 그의 목은 말을 하면 아팠다. 오후 두 시가 다 되어서야 장년부의 촬영이 끝났다. 대기실에 돌아온 신이치의 몸은 열이 난 탓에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으며 호흡도 거칠었다. 신이치는 속옷을 갈아입고 대기실 소파에 기대어 이마에 차가운 물수건을 대었다. 의식이 멀어져가는 듯한 기분이었다. 대기실에는 도쿄에서부터 동행한 두세 명의 간부가 있을 뿐이었다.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신이치의 표정이 이상한 것을 알아차린 동행 간부가 물었다. 괜찮아요. 좀 쉬고 있을 뿐이네. 여하튼 모두를 걱정시켜서는 안 된다. 동행한 간부들은 야마모토 회장의 강인한 책임감에 감탄하면서도 촬영회가 무사히 끝나기를 기원했다. 그때 대기실의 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다. 야마모토 선생님, 준비되었, 준비되었습니다. 간사이의 간부가 대기실의 준비가 다, 대기실의 준비가 다 되었음을 전화로, 전화로 왔다. 자, 갑시다. 신이치는 의자의 팔걸이를 탁 치면서 힘차게 일어섰다. 그것은 조금 전까지의 신이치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지금부터는 부인부와 함께하는 기념 촬영이다. 장내에 들어가자 신이치는 또 오사카 방언으로 크게 말했다. 실례합니다. 대단히 제 감사합니다. 큰 박수가 터져 나왔다. 여러분, 오늘은 대단히 아름답고 생기발랄합니다. 아침부터 열심히 제목을 부르시고 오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오늘처럼 진지하게 많은 제목을 불러 밝은 하루하루를 보내주세요. 신이치의 격려는 촬영이 끝난 다음에도 이어졌다. 여러분은 상승 간사이의 존귀한 기초를 만든 공로자입니다. 저는 생애 여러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찍은 사진은 여러분과 함께 살고 있다는 의의를 담아 회장실에도 한 장씩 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제목을 보내겠으니 확실히 받아주세요. 그때 장내 구석에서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귀여운 소리가 들렸다. 엄마를 따라온 다섯 살 정도의 남자아이 목소리였다.
신이치는 손을 흔들면서 미소 지으며 말했다. 곧 끝나니까 기다려주겠니? 그리고는 신이치를 위해 준비한, 준비해둔 테이블 위의 포도를 아이에게 주었다. 그리고 다시 마이크를 주었다. 부디 어린아이가 훌륭하게 성장하여 광선유포라는 화려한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어린아이에게 어머니는 신심의 최고 본보기입니다. 순수한 어머니의 신심이 있으면 반드시 어린이도 신심에 힘쓰게 됩니다. 어머니는 태양입니다. 아무리 괴로운 어둠 속에서도 태양이 빛나면 모든 것은 희망의 빛에 감싸이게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어머니만 제대로 하고 있으면 일가족은 안온합니다. 행복의 화원이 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또 신이치는 연배자의 모습을 발견하자 말을 건네며 휘호를 적은 두꺼운 색지와 염주, 책 등을 선물했다. 하지만 멤버가 교체되는 동안 대기실로 돌아온 신이치는 쓰러지듯 소파에 몸을 기대었다. 열 때문에 얼굴은 점점 달아오르고, 달아오르고 있었다. 눈도 빨갛게 충혈되었고 몸은 뜨거운 데다가 오한을 느꼈다. 그러나 몇 분 지나자 신이치는 생명을 쥐어짜듯이 의연하게 일어서, 일어서며 말했다. 자, 갑시다. 모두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걸으면서 그는 동행한 간부에게 전했다. 마지막에는 청년 임원들과도 기념 촬영을 합시다. 모두 열심히 해주었으니까. 무슨 말을 하실까 생각하고 있던 동행 간부는 신이치의 마음을 생각하며 마음을 생각하여 막을 수가 없었다. 참으로 임종이 지금이라는 마음으로 동지를 격려하는 야마모토 회장의 모습에 모두 가슴이 뜨거워졌다. 반장 반담 담당원의 기념 촬영은 사십팔 개 그룹으로 끝나고 마지막에 임원과 기념 촬영을 했다. 임원 촬영은 두 그룹으로 나뉘어, 나뉘어 이루어졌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선을 보내듯 촬영대에 서 있는 청년을 올려다, 올려다보면서 말했다. 쉬어야 할 일요일에도 아침 일찍부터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해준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왕자란 누구인가? 언제나 민중을 지켜가는 사람입니다. 가장 존귀한 사람은 누구인가? 소중한 불자를 위해 묵묵히 땀을 흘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임원 여러분이야말로 가장 존경받아야 할 분들입니다. 나는 가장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사, 여러분과 사진을 찍겠습니다. 마지막 플래시가 섬광을 터뜨렸다. 실로 네 시간 오십오 분에 걸쳐 오십 개 그룹에 이르는 촬영회는 오후 다섯 시 무렵이 되어서야 끝났다. 섬광을 계속 받은 탓인지 신이치의 눈은 아팠고 눈을 감아도 장렬하는 빛이 눈꺼풀 뒤에서 전멸하고 있었다. 발열에 시달리면서 기념 촬영을 하였는데 그것을 눈치챈 간사이의 동작은 동, 간사이의 동지는 없었다. 그런 다음 날에는 무대를, 나, 무대를 나고야로 옮겨 아이치현의 반장, 반담, 담, 반 담당원 일만 이천 명과 기념 촬영을 했다.
이후 반 간부를 비롯한 조직의 최일선 동지들과 가진 기념 촬영은 약 십 년간에 걸쳐 북은 홋카이도에서부터 남으로는 오키나와의 미야코섬, 이시가키 섬에서 전국 각지에, 전국 각지에서 있었다. 그동안 신이치는 경무, 경무로 인해 몇 번인가 건강을 해친 일도 있었지만 달리고 또 달렸다. 가장 사랑하는 동지와 함께 카메라 앞에서 찰나의 영겁을 담지 않으면, 격려의 말을 보내지 않으면 안 된다고. 강선유포란 모든 동지가 사자가 되어 일어섰을 때에 비로소 성취되는 성업이다. 그러므로 신이치는 동지의 마음속 난로에 영원한 맹세의 불을, 환희의 불을, 용기의 불을 반드시 붙여야 한다고 결의하고 있었다. 돌과 돌이 서로 부딪히면 불꽃이 일어난다. 광선유포의 불꽃도 또한 인간의 혼과 혼이 촉발하는 속에서만 생겨나, 생겨난다는 것을 신이치는 잘 알고 있었다. 사진 촬영을 하는 곳에 곳마다, 사진 촬영을 하는 곳마다 신이치와 동지 사이에는 뜨거운 생명의 교류의 드라마가 연출되었다. 지금도 많은 동지가 그 사진을 소중히 보관하고 있으며 그때의 감동을 가슴에 안고 제각기 말한다. 생애의 보물, 인생의, 인생을 맹세한 원점이라고. 그리고 기념 촬영을 통해 신이치가 몇십만 동지와 맺은 혼의 연대는 새로운 강포를 향해 비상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신•인간혁명 제십 권 백구십이 페이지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사랑오죽헌이었습니다.